어, 안녕하세요. 잠시 쉬고 이 차시 시작합니다. 일 차시에는 배려하는 디자인에 대한 어, 전체적인 개괄을 좀 했지요. 어, 오늘 이번 이 차시는 어, 이 배려하는 디자인이 이제 세 챕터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인간적인, 두 번째가 우호적인, 세 번째가 배려, 아니, 아니, 아니죠. 생태적인. 그런 배려, 생태적으로 이제 배려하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두 번째 우호적인과 생태적인을 먼저 설명해 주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인간적인, 그 첫 번째 챕터인 인간적인 챕터 중에서 유니버설 디자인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좀 길게 얘기해서 지치기도 하죠. 네. 어, 요 두 번째 시간은 좀 빨리 마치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 인간, 저기, 성적 강의 내용, 그리고 인간적인, 예, 인간적인 디자인도 역시나 다섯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첫 번째 장이 이제 오늘, 어, 간단하게 할 예정인데요. 사실 이, 이 유니버설 디자인 같은 경우는 모두를 위한, 어, 디자인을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개념적인 그런 어떤 시작이 있어요. 아마 다음 주부터는 주로 이제 그 사례를 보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예, 인간적인 중에 이제 다섯 개 장 중에 첫 번째가 모두를 위한 유니버설 디자인. 오늘 할 게 이제 그 유니버설 디자인의 일곱 가지 원칙과 세 가지 부칙. 사실 이, 이 지점은 뭐 디자이너를 위한 어떤 원칙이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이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건 누구도 배제하지 않고 모든 상황에서 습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경로를 지닌 사용하기 앞서 오류에 대비하고 힘들이지 않아도 되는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말합니다. 두 번째 장은 사람의 마음을 읽는 행동 유도성 디자인. 그 사람은 마음을 읽어서 사람이 가는 대로 행동하는데요. 그걸 읽어서, 어, 그걸 근거해서 이제 디자인하는 거죠. 오류를 방지하는 디자인, 평범한 사용자의 입장, 이런 것들이 이제 사례와 함께 우리는 같이 볼 예정이에요. 디자인으로 깨끗하게 되고 실천하는 디자인.
세 번째 장이 일상 속에서 특별함, supernormal 디자인이죠. 특별한 건 무엇일까요? 그냥 노멀, 그러니까 평범한 것을 좀 넘어서는 약간의 변형을 통해서 supernormal 디자인. 근데 이 아이디어는 불편함에 깃들죠. 그러나 이 불편함은 당연하지 않기 때문에 한 끗 차이의 편리함으로 어, 디자인되는 거죠. 그래서 그 편리함 속의 즐거움과 디자인이 나만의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를 연결하는 디자인, 그러면서 공간 속에 녹아드는 디자인입니다. 뭐 하여튼 갈수록 이제 같이 보면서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어, 네 번째가 교감 감성. 그러니까 인간과 사물이 교감하는 디자인. 우리가 하나의 디자인 제품을 보고 아 이쁘다 할 때 그것은 우리가 그 사물을 보고 교감을 하는 걸 얘기하죠. 근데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게 예술과 시로 표현하는 디자인 회사 알레시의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의 오감 디자인. 브랜드는 다양하게 있죠. 우리 학교도 브랜드 있죠. 와이즈유 주황색이죠. 어, 그림도 들을 수 있다. 디자인으로 더 멋있게, 맛있게 만지고 느끼는 디자인. 자, 마지막 인간적인 챕터의 마지막 장인 고령화 시대의 디자인의 역할, 실버 디자인. 고령 아이들용 디자인이 있듯이 노인용 디자인도 있는 거죠. 노인, 노년의 삶을 이해하는 기구, 다양한 기능보다는 필요한 것만. 약통의 디자인이 실수를 부르죠. 노인과 사회관계를 디자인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인간 디자인 중에서 이제 모두를 위한 유니버설 디자인 첫 장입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의 일곱 가지 원칙과 세, 세 가지 부칙. 이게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의 유니버설 디자인 센터에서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일곱 가지 원칙. 배제하지 않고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하기 위한 일곱 가지 원칙과 어, 세 가지 부칙을 이제 만들었는데요. 어, 이거는 각자 관심 있는 사람 읽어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이건 주로 이제 디자이너들이 어, 역할에 중점을 맞춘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와 그리고 이제 세 가지 부칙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어, 좀 보죠. 음, 누구도 배제하지 않고, 여기서 배제하지 않은 사람 누구 있, 누가 있는 걸까요? 이원 브래들리 타임피스에서 나오는 시계죠. 손목시계인데, 보통 우리가 손목시, 우리가 사용하는 손목시계는 누굴 배제했을까요? 시각장애인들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누구도 보-, 배제하지 않은, 거기에는 시각장애인도 볼 수 있는, 시계를 볼 수 있는 디자인이죠. 그래서 요 초침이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만지면 어디에 들어가 있는가, 어, 그거를, 어, 만지면서, 어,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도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유니버설 디자인입니다. 어, 모든 상황, 상황에서 편리할 수 있도록 하죠. 예를 들어 이 문손잡이의 획기적인 변화인데요. 보통 대부분의 집은 이렇게 그, 어, 딸칵 그, 그 꼭지가 있는 이 동그란 둥그런, 음? 구 형태의 문서, 문 손잡이에서, 어, 요런 길쭉한, 어, 선과 같은 선으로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문이 열리는 그런 디자인이 되었는데요. 이 동그라미 디자인은 예를 들어 나처럼 나도 이제 손목이 좀 약하긴 한데 어린아이나 이런 애들이 문을 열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나 요 문, 요, 요 밑에 있는 문 손잡이 이렇게 막대기처럼 되어 있는 거는 조금만 눌러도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제품에서 좀 더 서로를 배려하는 디자인으로 요즘 현대사회의 디자인은 이런 것들의 변화가 있다는 거죠. 자, 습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여기 이제 이게 트론터그 플러그죠. 여러분 그런 체험한 적 없나요? 플러그를 빼거나 낄 때 너무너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손가락만 이렇게 딱 눌-, 넣으면 빼고 끼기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냥 습관적으로, 어, 그런 변화를 가져와서 편하게 되는 그런 게 유니버설 디자인이죠.
자, 다양한 경로를 지닌, 뭐 시각적이나 또는 청각적으로 요, 요새는 마이크를 활용하는 그런 문자도 보낼 수 있죠. 또 펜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다양한 경로를 지니면서 개발이 되죠. 사용하기에 앞서 오류를 대비하죠. 이제 이 어떤 오류냐면 그 자동차의 그 백미러, 미러나 이 측면 미러 같은 중에 이제 망, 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그런 시각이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 포함해서 볼 수 있도록 어, 하고, 그런 어떤 충동, 충돌 경보 시스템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예. 다음에 옥소의 감자칼이죠. 이 옥소의 감자칼 같은 경우는 이제 힘들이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음, 껍데기를 이렇게 쫙 깎을 때 그것이 자동으로 깨끗하게 떨어져 내려 나옵니다. 네, 조금의 차이로 편하게 되는 거죠. 다 스카이라인 랩 키친 스나이데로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그 사용자를 위해서 아까 내가 잠깐 그 의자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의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키가 작은 사람들을 위하여 이 싱크대를 조절하면서 그것에 맞춰서, 요새는 뭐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도 많이 활용하긴 하지만은, 그리고 전등의 높이, 높낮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을 kitchen, 그 스카이라인 랩 키친 디자인이 이제 이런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어, 이 다음 주까지 이 여기 김준교와 함께하는 배려하는 디자인을 보고 요약해주고 소감문을 작성해서 올리, 올려주는 게 오늘의 이번 주 오늘의 수업입니다. 질문이 있으면 어, 교수님께 질문에 사항에 올려주시고요. 될수록이면 사월이 되면 여러분을 보면 좋, 좋겠네요. 건강 유의하세요.